오늘의 주인공은 요셉. 그는 형제들 중 특별히 사랑받았던 소년이었어요. 그런데 그의 꿈 하나가 가족 사이에 큰 갈등을 불러옵니다. 요셉은 야곱, 곧 이스라엘의 아들 중 11번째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라헬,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아내였죠. 라헬은 오랫동안 아이를 갖지 못하다가 마침내 요셉을 낳았고, 그래서 요셉은 아버지에게 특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형제들은 모두 12명이었는데 요셉은 막내가 아니라 막내 바로 위, 그의 뒤에는 동생 베냐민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요셉은 놀라운 꿈을 꾸었어요. 밭에서 묶은 곡식 단들이 모두 일어나 자기 단에게 절하는 꿈. 또 다른 꿈에서는 해와 달, 11별이 자신의 절하는 모습이었죠. 요셉은 그 꿈을 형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형들은 더욱 화가 났습니다. 네가 정말 우리의 왕이 되겠다는 거냐? 사랑받는 동생의 꿈은 형들의 질투와 미움을 더욱 키워갔습니다. 요셉은 단순히 꿈을 말했지만 이 꿈이 그의 운명을 바꾸는 시작이었습니다. 그의 형들은 요셉의 꿈을 비웃었지만 하나님이 주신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